우와, 탕후루 있어.
어? 안녕하세요.
예매하고 오셨나요?
네.
핸드폰 평상 하나에서 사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평상은 별도. 아.
그리고 여기 표시되지 않은 곳 중에서 한 자리 골라주시면 되세요.
어, 혹시 잘 몰라서 그런데 햇빛 없는 데가 어디 쪽이에요?
어, 지금 시간이 오전이어서 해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쪽은 많이 뜨거우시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오후로 넘어가면 해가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여기 앞쪽이 뜨거워지세요. 근데 이제 이십구 번까지는 지붕이 있어서 해가 안 드시고 여기 이후부터는 이렇게 앞쪽에는 해가 드세요.
아. 아. 그럼 이쪽쯤에서 고르는 게 좋겠네요?
네, 그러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성인풀 주로 이용하실 거면은 이쪽, 이쪽 잡으셔도 네, 해는 볼 게 없어요.
성인풀. 아, 그럼 이쪽으로 잡을까?
어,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우리 어차피 오후에 갈 거니까.
그니까.
백구십육으로 해드릴까요?
네네.
백구십오 그래.
지금 제일 좋은 자리가 이쪽, 이쪽이 제일 좋은 자리 같아. 입구에 가까운데.
이제 애기들 데리고 오시면, 응, 이쪽이다.
애들 있는데. 어, 애기들. 그래야지 여기 풀장도 있고, 바로 뒤에 매점도 있고.
어.
어, 그러네. 여기가 성인풀인 건가?
여기가 성수인가 봐.
그치?
근데 애기 노는 데가 더 재밌을 것 같아.
그래? 애기 노는 데가 더 재밌어 보여? 아니, 왔다 갔다 해도 돼.
아니, 아니, 놀이, 놀이기구가 많아.
응. 여기 이렇게 있어. 와, 근데 안에가 생각보다 더 넓다. 여기가 성인풀이고.
어.
이거, 이거 매, 아마 이거 하고 있어야 될 거야. 이거.
물병을, 얼음 물병 같은 거를 좀 챙겨올 걸 그랬나?
어. 아, 막 오니까 막 갑자기 이것저것 챙겨.
어. 고기, 고기 안
이게 뭐죠?
얼음이요.
내가 상상했던 얼음이 안 돼요. 얼음 팩 사오.
안도? 삼천 원.
그래? 먹을 수 있는 얼음이야?
어.
아, 그렇게 파는구나. 이거를 생각해보니까 뭐 아이스팩도 안 갖고 오고. 정말 피해 여행입니다. 참고로 얜 제이인데 잘 따라와요. 이렇게 올려놓을까?
근데 너무 티, 시원해 보인다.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지 않나요?
시원해 보인다. 우리 겹살이 시원해 보인다.
이렇게. <laughs> 그치?
응.
겹살이 안, 안 상하게. 야!
누가 사진 찍어줘.
근데 우리 집게랑 가위 안 갖고 왔잖아. 어, 일단 젓가락으로, 젓가락으로 구우면 되고, 가위, 그냥 한 줄 다 먹어.
네. 가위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어디요?
가위.
보면 바람 넣는 곳도 따로 있습니다. 흡연구역 개수대가 이쪽에 있고요. 우리 샤워장은 안 가긴 할 건데 샤워장 이쪽에 있지 않나? 샤워실 여기 있네. 한 번만 둘러보고 올게. 개수대 그쪽 있는데 탈의실, 샤워실, 화장실 다 있고요. 샤, 탈의실 이런 데는 자세히 찍지 못하지만 블로그로 봤을 땐 되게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어, 영상은 좀 찍기 그래서.
안 땡겨?
맛있겠다고.
아니, 기기를 그냥.
<laughs> 아이스 탕후루. 뭐야, 신나게 노는 거 하나도 안 찍혔어.
신나해, 너 혼자.
아, 노는 척. <laughs> 너무 재밌다, 근데.
저거 이따 또 타야지.
어?
또 타야.
그치? 미끄럼틀 재밌지? 저거 짱이야. 어, 물티슈, 물, 어, 티슈도 하나씩 판다. 두루마리도. 좋네.
응, 물이랑 애기들 우유도 팔고.
쌈장도 있고. 어, 부탄가스. 아, 집에 되게 많은데, 씨. <laughs> 웬마, 저희는 웬만하면 여기 사 먹으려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두 개랑, 두 개랑 부탄가스 이렇게 하는데 만 오백 원. 겁나 비싸. <laughs> 라면 갖고 올걸. 왜냐면 라면만 갖고 와도 되는 게 이 용기만 팔아요.
어, 그래도 돼요.
용기만. 이게 오천 원, 아, 이천 원. 맞지?
응.
그럼 이제 고기를 구워볼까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어, 지금 나오네요? 집게가 없어요. 집게가 없어요. 뭔데?
지글지글. 여기 분리수거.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집에 가자. 집에 갑시다.